물어봤었는데 이게 뭐 단순히 뭐 여건 뭐 이런 부분보다 그냥 이 한국 사회에 뿌리 깊게 박혀 있는 여자에 대한 인식, 뭐 대사에 정확히 진우가 대사로 내뱉죠. 뭐 남자가 저렇게 자기 할 말 다 하면은 뭐 당당하고 멋있는 거고 여자가 그러면 기가 드세고 기센 거냐 이런 말이 있는데 아주 마음에 들었었고 그때 감독님한테 여쭤봤더니 응 맞아 <laughs> 그런 의미에서 쓴 거야라고 하셨고 그래서 제가 또 하나를 첨언했었어요. 예, 촌스러운 인간들아.
아, 맞아요.
<laughs> 그게 어떤
그거는 유아인 씨가, 예.
저도 하고 싶었던 얘기였거든요. 아주 멋있는 대사였던 것 같아요.
예, 저도 그거 찍을 때 되게 기분이 좋았던 게 이제 그런 의도를 가지고 썼고, 사실은 모니터링 할 때 너무 직접적이지 않느냐라는 의견이 있었지만 제가 끝까지 넣었던 대사인데 촬영하는 날 유아인 씨가 지극히 페미니스트적인 발언인데 라고 하면서 되게 멋있게 I like it 이런 대사를 했던 게 난 기억이 나는데, 아무튼 그거를 알아차리고 또 더 적극적으로 반영을 해줘서 되게 즐거웠던 기억이 있습니다. 아무튼 다시 얘기를 이어가자면, 예, 주 작가도 그렇지만 여기서 사실은 전 노처녀라는 단어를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노처녀라고 부동산 아줌마가 얘기할 때 주란이가 싱글이라고 정정을 하는데, 이런 일상생활에서 쉽게 내뱉는 언어에도 이제 그런 식의 표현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주란이가 되게 어리버리하고 눈물도 많은 노처녀로 그려지지만 그 남자들이 똑같은 마흔, 여자 나이 마흔과 남자 나이 마흔을 대하는 태도가 다른 것에 대해서 일침을 가하는 정도는 되는, 예, 그런 캐릭터를 그리고 싶었고요. 나연이 같은 경우도 먼저 적극적으로 연락하는 데 있어서 주저함이 없고, 예, 먼저 사랑하는 데 있어서 누가 먼저 해야 되는지 이런 고정관념에 얽매이지 않는, 예, 근데 그거는 요즘 많은 친구들이 그럴 거라고 생각하고, 예, 그런 모습을 담으면서, 예, 동시대적인 캐릭터이지만 조금 더 여성 캐릭터가 부각되는, 예, 거기에 되게 많은 신경을 쓰면서 만들었습니다. 예.
제, 네. 제 평상시 연애